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장막을 짓습니다. 예막인 77일차 사무엘하 10장에서 13장 시편 51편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서 다스리고 있는 가운데 요단 동편의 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었습니다. 다윗은 그 아들에게 조문사절을 보냅니다. 그러나 암몬 왕 하눈은 신하들의 이야기를 듣고 다윗의 조문단에게 수치를 주죠. 그로 인하여 전쟁이 벌어지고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대승하게 됩니다. 11장은 암몬과의 전쟁에 계속 이어져 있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왕궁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만큼 다윗의 왕위가 견고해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강성해져 있는 그 왕국 안에 있을 때에 그의 마음에 또 다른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는 왕궁 옥상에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여인을 불러서 간음하게 되죠. 그리고 그 간음을 숨기기 위해서 알고 봤더니 그 여인이 자신의 충복 중에 충복이었던 우리아의 아내였는데 그 우리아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런 죄악 속에서도 다윗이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잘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12장을 보면 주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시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다윗이 바로 그 이야기 속에서 죽어 마땅한 죄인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다윗은 그것을 마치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 양 분노하지만 나단은 왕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를 깨닫게 하죠. 그때 다윗이 주님 앞에 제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13장을 보면 암논이라고 하는 왕자가 있었고 또 다말이라고 하는 공주가 있었는데 서로 이제 어머니가 다른 것이죠. 그런데 이 암논 왕자가 다말을 너무너무 사랑하게 되다가 그 안에서 그 다말을 강제로 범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다말의 친오라버니였던 압살롬이라고 하는 왕자가 그 암논을 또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도망가게 되죠. 그러니까 가정이 완전 풍지박산이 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사무엘하 9장까지만 보면 다윗은 굉장히 완벽한 사람이죠. 실수하지 않는 것 같은, 아, 우리도 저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 다윗과 같은 사람이 하나의 그 사울과 대비되는 모습으로 나타나긴 하지만 다윗을 인간의 어떤 모습을 넘어선 완벽한 존재로 인식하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다윗도 사람이고 모든 사람은 넘어지죠. 육체의 조건들로 인해서 높아져 있을 때에, 그런 자신이 존귀해 보일 때에 사람은 너무나 어이없게 무너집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어리석고 추악한 선택들을 연속해서 하게 되고 다윗은 그 와중에도 자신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는 깨닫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당신이 바로 죽어 마땅한 그 사람이라고, 당신이 얼마나 죄악된 사람인지를 알아야 된다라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다윗은 그렇게 죄를 짓고 나서 죄의 후유증으로 무력해져 있습니다. 육체를 신뢰하며 살다가 넘어지고 나니까 넘어진 순간에 그 허망함에 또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러나 이 또한 옳은 것은 아니죠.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또 무너지고 있는 것을 그냥 방관만 하고 있는 모습 또한 잘못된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돌이킨 삶이죠. 그래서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에 그가 짓게 된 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고 그로부터 자신이 고백한 시입니다. 그 내용은 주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그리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 이 정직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요. 주님 앞에 충성된, 주님 앞에 견고하게 서 있는 영을 새롭게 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다시 살아가게 하십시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